안녕하세요. 아이합의 C배치 팀 마지막 때 성경연구센터의 성상학 선교사라고 합니다.
안녕하세요. 아이합 대학 청년사역부 룩 18에서 섬기고 있는 유니스 조 선교사라고 합니다.
네, 오늘 저희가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리길 원하는 행사가 있는데요. 바로 마지막 때에 대한 기초를 단단히 다질 수 있는 프로그램입니다. 여러분, 우리가 마지막 때에 대해서 많이 대화를 하고 얘기를 하지만 과연 이 마지막 때가 무엇인지, 또 마지막 때에 과연 어떤 일이 일어나게 되는지 잘 정리가 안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. 그래서 저희가요, 하루 만에 여러분들이 마지막 때에 대한 기초를 단단히 다질 수 있는 마지막 때 입문자 코스를 여러분들을 위해서 준비를 했습니다. 예, 유니스 선교사님, 이게 언제 어떻게 진행되는지 좀 소개해 주시겠어요?
네, 여러분들께서 온라인으로 실시간 접속해서 강의를 들을 수 있는 프로그램이고요. 2020년 한국 시간 2월 1일 토요일 오전 9시, 그리고 미국 중부 시간으로는 1월 31일 금요일 저녁 6시에 이 강의가 실시간으로 진행이 됩니다. 강의는 4개로 구성되어 있고요. 각 강의가 끝날 때마다 여러분들께서 강의에 대한 질문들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.
네.
또 저희가 여러 토론 패널들을 초청할 건데요. 강의뿐만 아니라 여러분들이 갖고 계셨던 다양한 질문들을 또 여러분들이 질문하실 수 있고 그 궁금증들이 잘 해소될 것이라고 믿습니다.
네.
그럼 성상학 선교사님, 그 강의들이 어떻게 구성되어 있는지 강의 내용에 대해서 간략하게 설명해 주시겠어요?
네. 강의는 총 4개로 진행이 되는데요. 첫 번째 강의에서는 우리가 마지막 때를 과연 왜 알아야 되는지, 성도로서 우리가 마지막 때를 왜 알고 살아가야 되는지에 대해서 자세하게 여러분들 강의를 들으실 수가 있고요. 두 번째와 세 번째 강의에서는 그러면 과연 이 마지막 때는 어떤 일들이 일어나게 되는지를 여러분들 자세하게 한 강의 한 강의 통해서 여러분들 들으실 수가 있습니다. 그리고 네 번째 강의에서는요, 이 일들이 과연 어떤 순서로 일어나게 되는지 또 네 번째 잘 정리돼서 그렇게 강의를 들으실 수가 있습니다.
네, 그러면 저희가 이 마지막 때에 대해서 왜 이런 공부를 해야만 하는지, 그리고 어떤 일들이 일어나고 그 일들이 어떤 순차로 일어나는지 이 모든 것에 대해서 하루 만에 배울 수 있게 되는 거군요.
네네. 네, 기초를 아주 하루 만에 단단히 마지막 때에서 다질 수 있는 아주 좋은 기회가 될 겁니다.
네, 너무 좋은 프로그램이 될 것 같습니다. 그러면 저희가 어떻게 이것을 신청할 수 있는 거죠?
네, 여러분 이 동영상의 바로 아래에 보시면요, 이 주소가 있는데요. 아니면 여기 아예 여기 등록하시는 칸이 있을 수도 있습니다. 주소를 누르시거나 등록하는 칸을 보시면 여러분들 성함이나 이메일 등 정보를 적어주시면요, 저희한테 이제 등록이 되게 됩니다. 그리고 버튼만 누르시면 등록이 완료됩니다. 무료 등록이고요. 여러분 등록하시면 자주 사용하시는 이메일로 등록을 해주시면요, 저희가 이 행사가 다가옴에 따라서 저희가 알람 이메일을 드리고 여러분들이 어떻게 이 행사 프로그램에 참여하실 수 있는지 자세하게 안내를 해드리는 소식을 드릴 겁니다. 여러분 지금 등록하시고요. 무료로 등록하셔서 이 마지막 때에 대해서 하루 만에 모든 기초를 단단히 다질 수 있는 마지막 때 입문자 코스 꼭 놓치지 마시기 바랍니다.
네, 그러면 2020년 2월 1일 저희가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